해외에 나가서 이래도 될 때가 있고 해서는 안 될 때가 있지만 다행히도 가격 흥정을 해도 되는 곳이라고 한다면 가이드 입장에서 먼저 가격 한번 깎는 거 도전해 보세요. 괜찮습니다. 라고 말해줄 수가 있습니다. 자, 가격을 깎다. 와, 가격 흥정을 해서 할인을 시키다. 여러 가지 말이 가능할 텐데요. 이럴 때 영어로 haggling 이라고 하게 됩니다. Haggle 하게 되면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뭐 밀거니 당기거니 해가지고 흥정하는 걸 말해요. Haggle. 그래서 haggle over the price 하면은 가격을 두고 서로 흥정한다는 말이 됩니다. Haggle over the price 이렇게 말이죠. 자, 그래서 가격을 낮추려고 흥정하는 걸 부끄럽게 생각하지 마세요. 아유, 괜찮으니까 그냥 마음껏 어디 한번 흥정을 해보라고, 막 깎으라고 이렇게 말한다면 don't be shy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Don't be shy. 부끄러워하지 마세요. Don't be shy. 뭐뭐 하는 것에 관해서 about haggling, about haggling. Don't be shy about haggling. Don't be shy about haggling for a lower price. 근데 그 목적은 낮은 가격이니까 haggling for a lower price가 됩니다. Don't be shy about haggling for a lower price 하면은 지금보다 더 낮은 가격을 향하는 어, 흥정이 되겠죠. 그래서 for lower price라고 말하게 됩니다. Lower, 더 낮은 이런 말이 되는 거죠.